아이엠에프가 지나간 지 몇 해가 흘렀지만 그 시절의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었죠. 그해 추석. 정희는 시댁 부엌에서 전을 부치고 있었습니다. 기름 냄새가 옷에 배고 손목이 쑤셨지만 이미 익숙한 일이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친척들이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그 한가운데 시어머니 오말분이 자리했고요. 정희가 전 접시를 들고 거실로 나가자 누군가 물었습니다. 정희는 학교 어디까지 나왔지? 정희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상고 나왔어요. 그 말이 떨어지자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오말분이 웃으며 말했죠. 그때는 다들 그랬지 뭐. 요즘처럼 대학 가는 세상이 아니었잖아. 하지만 그 웃음 속에는 그래서 너는 여기까지다라는 말이 숨어 있었습니다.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는 법을 그녀는 오래전에 배웠으니까요. 그때 여덟 살 딸 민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나 배고파. 정희는 아이의 손을 쥐며 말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금방 끝나. 하지만 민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집에서 조금만은 항상 제일 마지막이라는 걸. 식사가 끝나갈 무렵 오말분이 정희를 안방으로 불렀습니다. 개돈 들어온 거 있지? 정희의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네, 이번 달이 제 차례예요. 민지 학원비랑 장남 사업이 지금 넘어가게 생겼어. 집안이 위기야. 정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건 제 이름으로 든 개예요. 그 순간 오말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규칙? 너 같은 애가 감히 집안 살림을 규칙으로 재? 정희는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눈빛을 너무 잘 알았으니까요. 이 집에서 내 말은 중요하지 않다는 눈빛. 그날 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정희는 깨달았습니다. 이 밥상에서 자신은 언젠가 밀려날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리고 그 예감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추석이 지나고 며칠 뒤였습니다. 정희는 시장에서 돌아와 습관처럼 서랍을 열었습니다. 개통장과 도장이 들어있던 자리. 그런데 없었습니다. 통장도 도장도 그리고 개돈이 들어있던 봉투도. 처음에는 자신이 잘못 기억한 줄 알았습니다. 이불 밑도 뒤지고 옷장도 열어보고 부엌 찬장까지 살폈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개주였습니다. 정희야, 이번 달 개는 내가 타는 거 맞지? 근데 내가 안 나왔다고 해서 사람들이 좀 말이 많아. 정희는 숨이 막혔습니다. 저 안 나간 적 없는데요. 전화를 끊고도 한참 동안 정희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밤이 되어 남편 영수가 들어왔습니다. 정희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혹시 서랍에 있던 봉투 봤어? 영수는 잠시 눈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좀 가져갔어. 장남 사업이 급해서. 금방 갚는데. 정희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건 민지 학원비야. 내가 몇 년을 붓고 아껴서 모은 거야. 영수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집안이 망하게 생겼는데 그게 지금 중요해? 그 말은 정희의 마지막 기대를 꺾기에 충분했습니다. 며칠 뒤 시댁에 다시 불려갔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오말부는 이미 사람들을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개돈에 손댄 사람이 누군지 밝혀야지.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말부는 단정하게 말했습니다. 정희가 장남 살리자고 먼저 내놨어. 정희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머니, 전 그런 말 한 적. 시끄러워. 도둑질해 놓고 말이 많아. 그때 영수가 말했습니다. 정희야, 그냥 인정해. 이렇게라도 넘어가는 게 나아. 그 말이 정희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날 밤 영수는 안방에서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혼하자. 민지는 내가 키울 거야. 이 집이 애 키우기엔 낫잖아. 정희는 아이 방으로 뛰어갔습니다. 민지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이의 숨소리를 들으며 정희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미안하다. 그날 정희는 돈도 남편도 그리고 아이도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정희는 반지하 원룸에서 겨울을 났습니다. 전기장판 하나 켜놓고 겹겹이 이불을 덮은 채 낮에는 파출부 일을 하고 밤에는 시장 뒷정리를 했습니다. 몸보다 더 추운 건 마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낯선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정희 씨 맞으시죠? 작은 사무실에서 만난 그는 정희에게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기신 겁니다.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요. 남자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해달라고 하신 겁니다. 봉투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오래된 서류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희야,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내가 혼자 버티는 걸 너무 오래 봤다. 정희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공장 부지 하나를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 땅은 시간이 지나 정리되었고 이제 정희의 이름이 되어 있었습니다. 왜 이제야? 정희는 울음을 삼켰습니다. 남자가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그러셨어요. 아이가 자기 힘으로 서볼 때까지 기다리라고. 정희는 처음으로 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건 사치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아이를 되찾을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정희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종이를 들여다봤습니다. 계장부, 통장 거래 내역, 도장 사용 기록. 정희는 계모임 언니들을 하나씩 찾아갔습니다. 그날 시어머니가 왔어. 내가 부탁했다고 하더라. 말들은 조심스러웠지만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진실이었습니다. 정희는 법률 상담소에서 배웠습니다. 말보다 기록이 중요하다는 걸. 얼마 지나지 않아 시댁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경매장. 정희는 번호표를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누군가 가격을 불렀고 정희는 손을 들었습니다. 열여덟억. 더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 집은 복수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의 시간이 담긴 공간이었습니다. 정희는 무릎 대신 이름을 세웠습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말했습니다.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건 안정입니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류가 말해 주었습니다. 아이의 기록, 엄마의 시간. 며칠 뒤 정희는 학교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민지가 나왔습니다. 엄마? 정희는 웃었습니다. 응. 엄마야. 아이를 안는 순간 세상이 다시 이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밤 정희는 밥을 지었습니다. 소박한 밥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희의 자리도 있었습니다. 정희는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밥상에서 밀려날 수 있어도 자기 인생에서는 밀려나지 않아도 된다는 걸. 그리고 그 밥상은 다시 차릴 수 있다는 걸.